함께 진행하는 날입니다. 와, 많이 덥지요. 아무리 더워도 우리가 또 이 여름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성장하고 믿음으로 결실하는 우리 어린이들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2022년 우리 총회의 주제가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그것이 2022년도 여름성경학교 주제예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새로워지고 성장하고 또 변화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예배의 진행은 여름 성경학교 교과를 부르고 그리고 또 성경 말씀 보고 어떻게 해서 새로워지는 것인가 살펴보고 또 오늘 하루를 즐겁게 기쁘게 보낼 수 있는 하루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여름 성경학교 교과 다 같이 볼게요. 다 아는 것이지요. 네, 여름 성경학교 주제 그러면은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이렇게 하고 시작하게요. 2022년 여름 성경학교 주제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우리 여름 성경학교 교과 우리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흰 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아침에 명랑하게 솟아오른다. 손에 손 마주 잡은 우리 어린이 발걸음 가볍게 찾아가는 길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매암이 매암 매암 숲에서 울면 우리도 랄랄랄라 노래 부른다. 배우는 시간 시간 너무 재미있어. 웃음이 얼굴마다 넘쳐 흐른다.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희망의 성경 배우러 가자. 모이면 서로 서로 친구가 되고 약하던 우리 마음 튼튼해진다. 사랑이면 이 세상도 평화의 동산, 사랑의 어린이를 길러내는 곳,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사랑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 가운데 있지만 우리 복지교회 여름성경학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귀한 여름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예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귀한 여름성경학교의 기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말씀을 배우고 마음껏 즐거워하는 복된 한 날 되어지기를 원하옵나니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거하는 귀한 날 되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4쪽 요한복음 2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았습니까? 신약성경에가 있는데 신약성경 144쪽 찾았습니까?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을게요. 1절 읽기 시작합니다. 사흘째 되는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2022년 여름성경학교 주제 시작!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새로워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가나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일인데, 가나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혼인잔치가 벌어졌었어요. 혼인잔치는 뭘까요? 어떤 것이 혼인잔치일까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혼인잔치예요. 어떻게 보면은 한 가정을 이룬다라는 것도 새롭게 하는 일이었었죠. 근데 혼인잔치가 벌어지게 되어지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쁨으로 즐거워하고 잔치를 벌이는 것이 혼인잔치의 모습이었었어요. 근데 한창 잔치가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문제가 발생이 되어졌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어졌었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졌었던 것이에요. 포도주로 인하여서 기쁨으로 즐거워야 할 잔치자리가 포도주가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문제가 발생이 된 것이에요. 그 모습을 예수의 어머니였었던 누구였었을까요? 마리아가 발견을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누구에게 찾아가면 해결할 수가 있겠다고요? 예수님을 만나면은 해결할 수가 있겠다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부탁을 했었어요. 뭐라고 부탁을 했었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래서 문제가 있었을 때 누구를 찾아갔었다고요? 예수님을 찾아갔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서 지금 우리 잔치자리가 한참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어디에서 일어났었던 일이라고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지금 포도주가 떨어져 있는 것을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부탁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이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말하기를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하면서 먼저 부탁을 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들이 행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문제가 있었을 때 예수님을 찾아가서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라고 할 때 오늘 보니까 그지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말씀대로 따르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라 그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돌 항아리는 밖에다가 두고 사람들이 집 안으로 들어갈 때 손을 씻고 발을 씻을 때 쓰는 물을 담아두는 항아리를 돌 항아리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손발을 씻는 물을 담아둔 항아리가 변화되어져서 새롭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하나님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 말씀대로 하인들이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웠었어요. 돌 항아리는 어떤 항아리다 그랬었어요? 돌 항아리는 손발을 씻는 물을 담아두는 항아리다 그랬었죠. 네, 손발을 담아두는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는데 어디까지 채웠다고요? 아기까지 가득 찰 때까지 잔뜩 채웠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보니까 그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우리가 말씀을 채울 때도 이렇게 아기까지 차고 넘치도록 채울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득 채우고 났더니 예수님이 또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근데 거기에 담겨져 있는 거는 무엇이었어요?
항아리에 담겨져 있는 것은 물이었었잖아요. 물을 떠다 부었잖아요. 근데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잔치자리에 모이는 사람들에게 물을 떠다 갖다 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때 하인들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잖아요. 예수님, 저거는 포도주가 아니라 물이에요. 지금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라 포도주예요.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돌 항아리에 들어있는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하였더니 어떻게 됐었어요? 그대로 갖다 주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것을 맛본 연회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지금 물을 떠다 준 하인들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잖아요. 항아리에다 무엇을 채웠었다고요? 물을 채웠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니 연회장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내가 처음 보았도다 하면서 신랑을 불러서 칭찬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어진 사건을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은 예수님이 첫 번째 행하셨던 기적의 모습. 요한복음에는 일곱 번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첫 번째 기적의 현장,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그대로 변화되었더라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항아리가 물을 담는 항아리였었는데 초청하게 쓰임받는 항아리로 변화되었었던 사건, 그리고 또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었었다라는 사건, 그리고 바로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칭찬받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 연회장이 신랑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너는 사람마다 먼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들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더라 라고 하면서 신랑이 칭찬을 받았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 다 칭찬받는 어린이들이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책망만 받고 지금까지는 뭐 해라고 해서만 하는 그런 어린이였었지만 이제는 스스로 무엇인가를 행할 수 있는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여름을 지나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또 몸이 자라고 또 귀하게 쓰임받는 어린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어린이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오늘 예수님이 오셔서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실 때 새롭게 변화시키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돌 항아리가, 물 담는 항아리가 포도주를 담는 항아리로 변화되었었던 사건, 그리고 항아리 속에 들어있었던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어지는 새롭게 변화되어진 사건, 그리고 신랑이 모든 사람들로 인하여서 칭찬받는 사건, 이런 사건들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 어린이들도 우리 모두도 다 칭찬받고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변화되어진다라는 사건들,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다시 한번 우리 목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칭찬받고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행하셨던 첫 번째 기적의 현장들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 또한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지금까지 어린아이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성장하고 성숙하여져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모든 사람들로 인하여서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세요. 또 특별히 2022년 여름 성경학교라는 한 과정이 사람들이 볼 때는 초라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줄로 믿고 또 우리에게 성령을 아귀까지 채워줌으로 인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더욱더 성숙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세요. 이 일을 위하여서 수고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크신 은혜 임하게 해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여름 성경학교 교사 다 같이 하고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2022년 여름성경학교 주제 시작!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흰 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아침에 명랑하게 솟아오른다. 손에 손 마주 잡은 우리 어린이 발걸음 가볍게 찾아가는 집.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매암이 매암 매암 숲에서 울면 우리도 랄랄랄라 노래 부른다. 배우는 시간 시간 너무 재미있어. 웃음이 얼굴마다 넘쳐 흐른다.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희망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모이면 서로 서로 친구가 되고 약하던 우리 마음 튼튼해진다. 사랑이면 이 세상도 평화의 동산, 사랑의 어린이를 길러내는 곳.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사랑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아멘. 다 같이 기도할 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를 소원하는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심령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하면서 박수로서 환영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예, 오늘 일정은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식사하고 또 빙상 경기장을 갈 거예요. 와, 재밌겠지요?
와, 재밌겠다.
<laughs> 그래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강한빛 어린이가 함께 참석해 주셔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어린이.
<laughs>
중고등부 대학교
혹시 식사 준비는 어디 했어요?
카메라.
예약했어요? 그냥 나가면 되나요?
아니,